자, 여러분들 오십이 회차 도전균열 야만이네요. 지금 칼을 보아오니 이거 황야 같은데 들어가 보죠. 자, 봅시다. 아, 황야고 뭐 이거 거저먹기인데요, 그죠? 어, 분쇄 한 번씩만 써주면 되고, 이 번은 누르고선 뱅글뱅글뱅글뱅글 돌면 되고, 나머지 발구르기 분쇄 한 번씩만 눌러주면 되고, 그 다음 맹돌로에 쳐서 되고, 전투 경로는 이거 지속 스킬이기 때문에 한 번만 눌러주면 돼. 알았죠? 예, 삼 번은 한 번만 눌러주면 돼. 이거 한 번만 눌러주고, 예, 요거는 그냥 뭐 수동으로 해도 생기는, 다 수동으로 해도 상관없겠네, 그죠? 이 번 요 마우스는 우측 거는 누르고, 그 다음에 한 번 누르고, 그 다음에 어, 수동으로 한 번 누르고, 그 다음에 발구르기 분쇄도 한 번씩만 누르면 되겠네. 자, 도전! 자, 전투경로 한 번 누르고, 분쇄 누르고, 분쇄 누르고, 뭐, 누르고, 일 번 한 번씩 맹돌로 한번 쳐주고, 그냥 빙글빙글빙글빙글 돌기만 해도 돼요. 버프만 누르고, 버프 한 번씩만 누르고. 지난번에 요거도 먹더니, 예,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놨네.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놨어요. 좋아요. 아이, 좋아요. 빨리 도전균열들 하세요. 예. 아예 뭐 간단하게 만들어놨네요. 분쇄하고 일 번씩만 한 번만, 예, 눌러줘요. 나머지는 빙글빙글빙글 돌면 됩니다. 예. 삼 번은 지속 스킬이기 때문에 이 분마다 한 번씩만 눌러주면 되고. 야만 안 해보신 분들은 요것만 딱 배워도, 아, 요번에는, 아, 요렇게 해서 요렇게 공략하면 되겠구나, 딱 삘이 오죠? 속도 있으면 개빠른데, 그죠? 더욱 쉬운 상대로군.
안 되겠군. 안 되겠군. 네임드 있을 때 일 번 한 번씩만 눌러주면 돼요. 크게 불새는 뭐. 네임드 있을 때 일 번 한 번씩 누르면 돼. 안 눌러도 되고 눌러도 되고 뭐. 어. 아유, 도전균열 깔끔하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좋아요. 바로 올라갔죠? 다시 완료하고 나가기. 다시 모험 모드 방 만들고 들어가서 그냥 그것이 그죠? 빰 빰 빰 빰 빰 빰 빰. 그 왼쪽에 보면 편지 봉투 깜빡깜빡거리죠? 예, 소지품 찾기. 인벤에 들어오죠? 인벤에 누르면 어떻게 돼요? 재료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죽숨 제작 재료. 아, 개꿀! 좋아요. 자, 공략하죠. 여러분 생방송 시즌 십사 시즌, 예, 시작한지 사 일차고 어여 어여 접속하셔서 캐릭터 빡시게 좀 키우시고, 음, 그리고 저희 그 커뮤니 전설 패밀 초보자 복귀 유저분들, 예, 많이 오셔가지고 도움 많이 받으시고, 아홉 시서부터 어, 저녁 늦게까지 생방송 아프리카 전설 패밀 유튜브는 김설환, 예, 검색하셔서 같이 함께 파이팅 하시 배우시고, 유튜브에 업로드 다 되어 있어요. 십사 시즌 공략할 캐릭터, 어, 성전사, 그 다음에 어, 아, 성전사는 규탄 성전사예요. 예, 그리고 강연술사는 역병 혹은 또 라트마 파티, 예, 꼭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수도사 하실 분들, 그 각 캐릭터 하실 분들, 어, 많이 영상 업로드 되어 있으니 많이 참고하시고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그 시즌 십사 시즌 동안에 그 여러분들 재료 모아오셔가지고 그 원시 아이템 뽑으실 때 재련이나 아니면 희귀템 아니면 필드에서 템 떨어질 때 원시 아이템 득하시면 제 메일이나 뭐 디스코드나 여러가지 이런 것 쪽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나중에 영상 클립 영상 만들어서 영상 만들어 드릴 겁니다. 아셨죠?